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서필원입니다. 오늘은 남녀노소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쇼팽의 스케르초 2번을 가져왔어요. 네, 저에게도 굉장히 특별한 기억이 있는 그런 곡인데요. 제가 초등학교 때 가지고 있던 클래식 음원이라고는 이제 카세트 테이프 한 서너 개가 전부였는데 그 중에 한 개가 바로 루빈슈타인의 쇼팽 앨범이었어요. 피아노 학원 선생님이 아마 제가 쇼팽 왈츠를 쳐야 돼서 아마 주셨던 것 같은데 거기에는 뭐 왈츠, 녹턴을 비롯해서 스케르초 2번까지 들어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너무 좋아해갖고 좀 과하게 많이 들었었는데, 이제 음악에 관심이 없는 저희 누나조차도 제 또 드르륵 드르륵 그거 틀어놨다고. 네, 그럴 정도로 이제 자주 들었었고, 이제 또 한 가지는 학예회 때 이제 저희 반이 백설공주를 연극으로 공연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제가 피아노를 치다 보니까 음악을 맡아서 이렇게 하고 그랬는데, 그래서 그때 그 거울아 거울아 하는 마녀가 있잖아요. 그래서 으스스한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서 제가 삽입한 음악이 바로 쇼팽 스케르초 2번이었습니다. 네, 당시에 제가 아는 곡들 중에서는 그래도 제일 성에 사는 마녀와 어울리는 곡이 아니었을까 싶었는데, 뭐 지금 생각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죠. 그래서 말이 조금 오늘 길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만큼 굉장히 즐겨 듣고 음악을 연극에도 쓰고 했지만 사실은 악보를 직접 보지는 못하고 있었어요. 네, 악보를 뭐 구할 수가 없었나? 네, 뭐 집에 없었고 당시에는 뭐 인터넷도 없었고, 그래서 악보를 직접 본 것은 굉장히 많은 시간이 지난 다음이었는데요. 악보를 처음 봤을 때 제가 상상했던 생김새랑 너무 달라서 깜짝 놀랐던 적이 있어요. 왜 음악을 들었을 때, 아, 이 곡의 악보는 이렇게 생겼을 것이다, 이렇게 대충 상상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빠른 음표들이 나오는데 이게 다 16분음표로 가득 찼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다 8분음표였고요. 그리고 뭔가 네 박자의 곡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박자표를 보니까 4분의 3박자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뭐지? 네, 이랬던 <laughs> 그런 기억이 생생한데요. 그래서 초등학생인 저는 왜 이 곡을 네 박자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바로 이제 스케르초는 굉장히 빠른 마디가 연속이 되기 때문에 이거를 한 차원 크게 생각해서 이제 마디를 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앞에를 보시면은 이 마디의 역할들이 하나, 둘, 셋, 넷 하고 네 마디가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또 아이디어가 나오죠.
보니까 이것도 네 마디 단위로 끊기네요. 네, 이렇게 네 마디 단위로 이 음악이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초등학생 서필원은 그래서 이거를 네 박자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결국 네 박자라고 생각을 했을 때 자, 이것은 이제 결국에는 뭐가 될까요? 바로 당김음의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제 당김음이라는 것은 이제 결국 강약, 중강약, 그러니까 이제 강박의 첫째 박이나 셋째 박에 나와야 되는 것이 한 박자 앞으로 당겨서 나오면서 이제 긴장감이 많은 것이 당김음이죠. 그래서 이렇게 당김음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안 그래도 악센트처럼 이렇게 긴 헤어핀이 있네요. 그 다음에 쉼표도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이렇게 쉼표로만 채워진 마디들, 굉장히 중요한 박자입니다. 네, 이렇게 계속 네 마디 단위로 끊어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꽉 찬 화음이 아무리 어렵더라도 이제 이렇게 치는 학생들을 가끔 보게 되는데 첫 박 중심으로 해서 나머지는 조금 가볍게 쳐주세요. 자, 그 다음에도 네 마디 단위가 유지되는지 한번 보죠. 자, 네 마디 단위가 유지가 되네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반주 음형을 가진 긴 슬러로 이루어진 부분이 나오는데요. 이 부분도 네 마디 단위로 될까요? 한번 보죠.
네, 네 마디 단위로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데 이제 단지 슬러로 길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또 네 마디 단위로 이제 끊을 필요는 없다. 그 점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네 마디 단위로 봤을 때 마디 68에 이제 소프라노에 있는 이 악센트는 뭐가 될까요? 바로 당김음으로서의 악센트를 암시하고 있고, 그 다음에 바로 나오는 마디 69의 악센트는 첫 박을 넌지시 암시해주는 그런 악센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디 105에 보시면은 이제 슬러가 연결은 되어 있지만 거기서 헤어핀이 거기서 다시 시작이 돼요. 그래서 거기가 또 네 마디 단위로 다시 첫 박을 암시하는 그런 헤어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 부분을 이제 갑자기 이제 빨라지는 학생들이 많은데 앞에 8분음표와 똑같은 길이로 치도록 합니다. 자, 이게 네 마디 단위가 느린 부분인 소스테누토에도 유지되는지 한번 볼까요? 네, 유지가 되고 있네요. 그래서 이 작은 음표들도 너무 빨리 치지 말고 기왕이면 박자에 맞게 연주를 합니다. 자, 계속 유지가 되는지 한번 볼까요? 네, 뭔가 이상해졌는데요. 왜 이상하다고 느끼냐면은 바로 앞에 비슷한 부분이 나왔거든요. 여기가 첫 박이 되어야 되는데 지금 이게 하나가 더 뭔가 플러스 원이 되었어요. 네, 그래서 이런 경우도 잘 살펴가면서 보아야 합니다. 시적 허용? 네, 그 정도로 볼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5마디 단위가 되었네요. 자, 그 다음에도 4마디 단위로 유지되려면은 하나, 두 번째 박에 나오는 당김음으로서의 피아니시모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른 스케르초들도 아마 예외는 있겠지만 마찬가지니까 여기가 박자가 여기 뭔가 모르겠다 하시는 부분이 있다면은 한번 네 마디 단위로 이렇게 짧게 짧게 끊어서 한번 적용해 보세요. 감사합니다.